누기야, 너 삭발하면 시크릿 줄게.
어? 시크릿이 뭐야?
Brainrot 훔치기 요즘 유행하는 거야. 떡상 각이야.
어? 바리깡 준비돼 있고 이거 나 머리 밀면은 진짜 줄 거지.
두 개 줄게.
너 안 주면 어쩔래?
안 주면 내가 삭발한다.
가겠습니다! 잠시만, 물 한 잔만 먹고. 왜냐면 목이 말라가지고. 이쪽부터 그냥 밀게 시원하게. 잠깐만, 내가 널 못 믿기 때문에 아이템 먼저 바꿔 밀도록 할게. 어때, 콜?
진짜 밀어. 아,
이거 비싼 거 아니야? 와, 원숭이 트랄랄라 트랄라로 퉁퉁퉁 사우로에다가 뭐야?
퉁퉁 없는데?
아, 없네? 아, 죄송합니다.
쓰레기인데.
상어에다가 와, 좀 좋은 거 좀 내놔봐.
네? 가져가.
이 누르면 돼? 우와, 감사합니다. 야이, 아, 뭐해? 우리 집 여기 있대. 감사합니다. 나이스. 야, 깐지나는 거 적당히 해라 진짜.
거야, 아마도야.
나이스.
아니, 에바.
나와.
에바라고!
뭐가 이거.
에바야!
나이스.
에바야! 아니, 아니.
<laughs> 시원하게 밀게. 자, 밀면 떡상하는 거 맞지?
맞다고! 다, 이, 예.
머리 밀었어요.
집 찾아갈게.
제가 시크릿을 여러 개 갖고 있는데요. 갖고 싶으신 분들은 달아주세요. 이 영상이 만약 떡상한다면 제 시크릿을 제가 한 명에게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떡상하면 뭘 해야 되죠?
구독과 좋아요!